반갑습니다. 수학작가 김정현입니다. 오늘 어, 제가 좀 다른 걸 갖고 왔습니다. 다른 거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요. 대학 수학을 그동안 뭐 하나 찍고 말고 뭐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는 아예 이쪽을 팔까 합니다. 그래서 시작하는 첫 번째 내용으로서 Propositional Logic을 설명하겠습니다. 음, 사실 이 내용을 가지고 올까를 고민했다가 어, 오늘 이렇게 들고 온 것은 제가 이제 대학 수학이라는 것도 영역에서, 어, 수학교육 영역에서는 또 한 분야를 차지하고 있다 보니까 이거를 갖고 올 수밖에 없었고, 그 중에서 저는 이산수학이라고 하는 내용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이산수학은 고등학교에서도 등장했던 내용이기도 하고, 특히나 이제 수학 공대에서는 굉장히 많이 쓰는 학문 중에 하나가 이 이산수학이다 보니까 이를 좀 활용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고민 끝에 이 촬영을 진행하려고 하고요. 무엇보다 지금 좀 달라지는 게 이제 보이실 겁니다. 지금 제가 어둡게 지금 배경을 해놨을 텐데 화면을 전환하면 조금 달라지는 모습을 보이실 겁니다. 뭐냐면요, 이제 판서는 영어로 할 거고 말은 한글로 할 겁니다. 네, 한국어를 사용할 거예요. 왜 영어로 쓰려고 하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음, 물론 판서가 전체적으로 다 영어로 쓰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대학에 오셔서 영어라는 것을 접했을 때 조금 더 익숙해졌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는 거고요. 특히나 이렇게 유튜브나 뭐 이런 영상들이 업로드가 좀 잘 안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다 보니까 어, 이를 좀 같이 활용해 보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부터 이렇게 촬영을 할까 합니다. 자, 그러면 Propositional Logic의 그 첫 번째 내용으로 proposition을 설명하겠습니다. 그러면 화면을 켜보도록 하죠. 자, 일단 저는 이렇게 시작을 할 겁니다. 몇 개는 적어놨고요. 그 다음에 제가 채워나가면서 설명을 더 드릴 겁니다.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음, 한 슬라이드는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이제 진행을 할 거라서 몇 분을 촬영하든지 간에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 점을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죠. Proposition에 대한 이야기를 할, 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이 proposition은 여러분들이 고등학교에서도 배웠던 바로 명제입니다. 명제란 여러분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우셨으리라 생각을 하고 이야기를 해보면요. 음, 여러분이 그 문장을 봤을 때 이렇게 얘기를 했을 거예요. 참 또는 거짓을 표현한다 라고 했을 거예요. 참 또는 거짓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혹시 의미가 와닿으셨나요? 음, 와닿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이야기가 뭐냐면 여기에 있는 이 declarative sentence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거를 직역하면 이제 선언적 문장이 되는데요. 선언적 문장이라고 하는 것에 추가적인 내용을 아래다가 써놨습니다. 어차피 뭐 비슷한 내용이긴 하지만 이거는 이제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이렇습니다. 일단 either이 들어갔다고 하는 것으로서 문법적으로 봤을 때 A 또는 B라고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참 또는 거짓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가 중요합니다. But not both. 둘 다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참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는데 참과 거짓이 같이 공존하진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 내용이 여러분들에게는 좀 더 중요한 문장으로 다가갈 수가 있을 거고요. 그러면 이렇게만 하기에는 어 이게 명제가 그럼 어떤 게 명제일까라고 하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거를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설명을 좀 해보면 이렇게 해볼까요? 일단은 영어를 좀 써보면서 좀 해보도록 하죠. Seoul is the capital of Korea. 자, 이렇게 해볼게요. 서울은 한국의 수도입니다 라고 하는 문장인데요. 자, 이거 명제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명제죠. 음, 왜냐면 서울이라고 하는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거는 이제 도시죠. 시티. 그리고 여기에 이제 국가가 나옵니다. 그거에 대해서 맞는지 안 맞는지를 표현해주는 단어로서 is를 사용하고 있고, 결국에 이 문장은 맞는지 틀린지에 대해서 언급할 수 있고 이 둘로만 가죠. 음. 지금은 이제 참으로만 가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이 문장은 네, proposition이 됩니다. 그러면 하나 더 해보죠.
제일, 어, 이런 기호를 여러분들은 익숙하겠죠? 아, 기호를 쓰면 안 되겠다. 이렇게 써볼게요. 여러분들 이 더하기 이는 삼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대수학적으로 봤을 때 이 더하기 이는 사죠. 근데 삼이라고 한 거에 대해서 우리는 거짓이라는 걸 알아요. 이렇게요. 그래서 거짓으로만 가는 방향이기 때문에 이 또한 명제가 됩니다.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 차 방정식을 아시니까 이야기를 하-, 해보는데 이런 경우죠. 자, 이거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해볼게요. 복소수 범위에서 x제곱 더하기 일은 영이다 라고 하는 내용에 대해서 이거는 참으로 갈까요? 거짓으로 갈까요? 근데 잘 생각해보면요. 잘 생각해보면요. true일 수도 있고요. 거짓일 수도 있어요. 왜냐? x제곱 플러스 일은 영이다 라고 하는 이 방정식이 복소수에 대해서 성립하는 게 두 가지가 있죠. 플러스 마이너스 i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음, i는 이제 imaginary unit이죠. 허수 단위에 대한 기호로서 i를 사용하는데 이 부분은 true가 되지만 나머지 except라고 할까요? 음. except for plus minus i라고 해보면 이거를 제외한 나머지는 영이 될 수가 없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참인 것도 있고 추, 이제 참인 것도 있고 거짓인 것도 있다라는 내용 때문에 우리는 이걸 proposition이라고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가 좀 되셨을지요? 그래서 어떤 문장이거나 이제 수학적으로 식을 썼거나 이랬을 때 정말 우리가 누가 봐도 아, 이 문장은 참이에요, 아니면 이 문장은 거짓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으면 그 내용으로서 명제라고 부르는 것이지, 이게 참도 되고 거짓이 되고 근데 그 참과 거짓을 얘기했을 때 조건을 뭔가 붙었어요. 그러면 그 조건을 가지고서 대입을 시켰을 때 이야기를 둘 다 해버리면 명제라고 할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가 이 부분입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를 명제라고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negation이라는 내용인데요. 이거를 이제 직역하면 명제의 부정입니다. 명제의 부정. 이 negation이라고 하는 내용도 여러분이 중요하게 바라봐야 할 내용입니다. 먼저 읽어보도록 하죠. 일단 이 명제 기호를 P라고 씁니다. 이 P를 우리는 명제라고 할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명제의 정의를 되돌아보면 참 또는 거짓이라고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 선언적 문장이라고 했습니다. 그랬을 때 The negation of P is the statement it is not the case of that P 라고 되어 있는데요. 무슨 말이냐면 이거의 부정이라는 의미가 이렇게 사용한다라는 거고요. 좀 더 쉽게 표현해 보면 이 기호를 쓰는데 이 기호를 읽는 방법은 not P라고 읽습니다. not P. 그러니까 정말 말 그대로 부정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부정. The truth value, 이 부분은 이제 진리값이라고 하는 내용인데 이 진리값은 나중에 여러분, 나중이 아니죠. 여러분이 고등학교 때 진리집합을 배우셨다면 그 진리집합 쪽에서 여집합을 부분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이야기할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이제 부정이니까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만약에 사람이 뭔가를 행하고 있어요. 행하고 있어요. 그러면 행한다라는 동사 do를 쓰겠죠. 근데 이거에 대해서 우리는 부정을 취한다라고 하면 don't가 될 겁니다. 그쵸? 좀 더 쉽게 해볼까요? 뭔가를 가지고 있대요. 그러면 뭐 가지고 있는 거는 뭐 have가 될 수도 있고 뭐 삼 인칭 단수 때문에 이제 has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doesn't have가 될 수도 있는 거고 don't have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네, 이거는 뭐 또 용어에 따 이제 문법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또 뭐가 있을까요? 이제 수학적으로 표현을 해보면 이런 게 있겠죠. equal, 같다라는 표현에 대해서 이거를 부정하게 되면 not equal이 되겠죠. 이처럼 부정이라는 단어가 이런 표현으로 쓰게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거고, 이 부정을 사용함으로써 다른 문장이 만들어지는 그런 경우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내용을 다음에서 예제를 좀 들어볼게요.
Find the negation of the proposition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명제의 부정을 한번 찾아봐라 라고 하는 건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Kim's P C runs Linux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컴퓨터에서 리눅스라는 게 있나 봐요. 음, 저도 이제 찾다가 좀 봤는데 이걸 보니까 일단은 이 컴퓨터 안에서 리눅스가 뭐 runs라고 하니까 이제 뭐 뛴다는 아닐 거고요. 작동한다라고 여기서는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부정이니까요. 작동하지 않는다가 되겠죠. 그러면 이 문장을 쓰게 됐을 때 이거를 P라고 한다면 P라고 한다면 아까 기호로서 not P라고 했던 것은 이렇게 쓰겠죠. Kim's P C does not run Linux 라고 쓰면 되겠죠. 부정이니까요. 밑에 것도 그러면 좀 쉬울 겁니다. 저는 지금 현재 갤럭시 탭 이제 갤럭시 탭 에스 세븐 에프이를 쓰고 있다 보니까 이걸 그대로 썼는데요. 광고 절대 아닙니다. 혹시나 광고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예, 광고는 아닌 점을 강조드리면서 해보도록 하죠. 자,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봐야 될 것은 뭐냐면 이 has라는 부분일 거예요, 일단. 근데 has보다 좀 더 중요하게 바라봐야 될 거는 여기입니다. At least one hundred twenty-eight gigabyte of memory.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메모리를 최소한으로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부정을 해야 되는데요. 갖고 있지 않다라고 하면 좋겠지만 좀 더 우리가 편하게, 그러니까 용어에서 알아듣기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내용이라면 좀 더 다른 방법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두 가지를 택하겠습니다. has 하나 있고요. at least 쪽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여기를 저는 이제 명제 위에 P라고 했으니까 밑에를 Q라고 할게요. 그러면 not Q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첫 번째로 나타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Kim's Galaxy Tab 에스 세븐 에프이 does not have, 갖고 있지 않아요 라고 하는 문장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 not to 라고 하는 부분에서 Kim's Galaxy Tab 에스 세븐 에프이 has 하고 뒤, 뒷거를 바꾸려고 하는 건데 이게 적어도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잖아요. 아, 최소한. 최소한이니까 그보다 이상을 얘기하고 싶은 거여서 이렇게 쓰면 어떨까 싶은 거죠. Less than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of memory, 네, 백이십팔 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백이십팔 기가바이트보다 덜 갖고 있다라는 거죠. 그것을 여기서 나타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를 통해서 나타낼 수 있는 어떤 성질, 성질이라고 할까요? 무엇이 있을까요? 음. 간단하게는 이렇게가 될 겁니다. Kim's P C, 어, Kim's P C runs Linux라고 한 것이 만약에 참이었다면 밑에 Kim's P C does not run Linux는 거짓이 될 겁니다. 반대가 되겠죠. 밑에도 마찬가지로 백이십팔 기가바이트를 최소한으로 갖고 있다라는 게 참이었다면 아래의 이 문장은 거짓이 될 겁니다. 이렇게 좀 이제 이걸 나중에 테이블을 그려서 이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 텐데요. 참이었던 명제는 거짓을 이제 취했을 때, 아, 거짓을 취했을 때가 아니죠. 부정을 취했을 때 거짓이 된다라는 걸 알려주고요. 명제가 거짓이었을 때 부정을 취하면 참이 된다라는 것을 테이블에서 설명을 하는데 이 부분부터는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 설명하려고 하니까, 영어로 쓰려고 하니까 좀 더 제 자신에게도 영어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갖게 하고, 여러분들도 나중에, 음, 대학교에서 영어 때문에 좀 더 힘들어 하시는 분이 안 계셨으면 하지만 혹시나 계신다면 제 영상을 보시게 됐을 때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설명할 내용은 조금 더 그 뒷부분을 설명할 텐데, 이제는 conjunction이라고 하는 부분과 disjunction이라고 하는 부분을 설명을 할 겁니다. 이거를 이제 정보 처리에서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를 나중에, 어, 나중에 아니죠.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리면서 어, proposition에 대한 기초적인 계산 내용을 정리를 할까 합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설명을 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감사드립니다.